여기 모양 있죠? 여기 모양 맞추면 공짜야, 공짜! 대신에 못 맞추면 이 예쁜 캐릭터 가방 내 거다!
마슈토이.
와, 여러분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 여기 설탕 뽑기가 왔어요. 자, 설탕을 여기 놓고 녹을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. 타지 않게 잘 해야 됩니다. 와, 여러분 지금 다 넣었어, 다 넣었어. 근데 지금 빨리 소다 넣어야 돼, 소다. 그렇죠, 그렇죠. 딱 좋아요. 빨리 부어야 돼요. 오케이, 그럼 지금 살짝 누르면 돼요. 허트 만들어야지. 허트, 허트. 오! 허트 완성, 완성. 역시 설탕 장인. 예, 여러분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 재밌어요, 맛있어요.
재밌겠죠? 누나, 나 잡아봐라. 아, 동거랑 같이 가. 아, 어, 설탕 뽑기다.
오, 손님 오셨네.
아저씨, 이거 맛있어요?
어, 그럼 얼마나 맛있는지. 자, 자, 먹어봐, 먹어봐.
우와, 진짜 맛있어요.
좋지? 진짜 맛있지?
네, 근데 저 돈 없어요.
응? 돈 없어? 돈이 없다고? 아, 오케이. 에? 학생 괜찮아, 괜찮아. 돈 없어도 돼. 여기 모양 있죠? 여기 모양 맞추면 공짜야, 공짜!
우와, 공짜가 뭐야?
대신에 못 맞추면 이 예쁜 캐릭터 가방 내 거다.
이거 진짜 비싼데.
어, 그럼 하지 말까?
할게요.
오, 자, 해보자. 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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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! 아, 어머, 어떡해. 망했네. 어, 학생 어떡하지? 이제부터 이 가방 내 건데. 자, 그럼 이제 슬슬 집에 가. 아, 이거 줄게. 자. 아, 어, 어떡해. 잘 가. 아. <laughs> 와, 예쁜 가방 이제 내 거다. 너무 좋아. 아, 나도 타봐야지. 이따가. 아.
누나, 왜 울어? 왜 그래? 뭐라고? 거기가 어디야? 얼른 가자.
아저씨!
어? 어, 왜 학생? 아, 학생도 이거 뽑기 하게?
네, 저도 뽑기하게요.
오케이, 좋아.
아저씨가 지면 아저씨 물건 제가 다 가지는 거고요. 제가 지면은 제 물건 다 드릴게요.
그래, 그래, 그래. 얼굴이 예쁜데 똑똑해, 똑똑해. 하자. <laughs> 바보, 내가 이기겠다.
아, 됐다. 으아!
아이고, 안 돼.
됐다.
우와!
오!
나도 제발.
짜잔.
아, 안 돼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아, 어떡해. 장사 망했어, 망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가져가지 마. 안 돼, 안 돼. 아이고, 아이고.
안녕히 계세요.
아, 괜히 욕심 부렸어.